자, 4-2번 일단 표를 그려서 푸는 문제라는 게 좀 느껴질 거야. 자, 남자와 여자의 비가 2대 3이다. 2대 3. 자, 그래서 2A명 그리고 3A명 이렇게 돼 있지. 자, 그리고 나서 총 5A명이거든. 이렇게. 그러면 근데 전체 학생의 70%가 자격증을 가지고 있다. 전체 학생의 70%. 여기에 70%가 자격증을 가지고 있대. 여기에 70%가 여기 들어간다고. 자, 그래서 여기는 5A 곱하기 100분의 70의 A 이렇게 될 거지. 그럼 여기는 5A 곱하기 100분의 30이 되지. A가 어디 있는 거야? 이렇게. 됐지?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지. 자, 그래서 뭐 공은 하나 날리고 여기 뭐 약분 하나 해주면 정리 좀 할게. 2분의 7A 나옵니다. 2분의 7A. 하나 약분해주고 여기 약분 이렇게 되고 2분의 3A 나오네. 그리고 실제로 더해도 5A 나오고 지금 이렇게 된 거야. 됐지? 자, 이렇게 된 거고. 자, 그런데 이제 또 읽어보면, 자, 이 학교 학생 중에 임의로 한 명을 택할 거라 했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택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서 한 명을 택했을 때 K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남자, 여기죠. 여기서 한 명 택했을 때 여기 확률을 얘기한 거란 말이야. 이건 지금 조건부 확률이 아닌 거잖아. 얘를 택한 거니까. 그치? 전체에서 택한 거니까. 자, 그래서 내가 여기를 만약에 네모라고 한다면 5A분의 네모가 확률이겠지. 그게 문제에서 5분의 1이래. 이렇게 약분해가지고 네모는 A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실수를 잘 하면 안 된다. 문제 잘 읽어야 된다. 그러니까 조건부 확률이라서 무조건 조건부 확률 문제만 물어보는 게 아니지. 중간중간에 조건을 잘 읽어야 되겠지. 자, 그래가지고 여기 A 되고 뭐 여기 구해주고 연쇄적으로 다 구해지겠지. 계산 생략해도 되겠지. 오케이.